회계사 세무사 공부시간 부족하면 이 세 가지부터 해보세요.
회계사나 세무사 수험생들을 보면 전업 수험생 기준으로 일주일에 육십 시간에서 칠십 시간 정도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사정상 이만큼 공부는 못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만약 그러시면 일단 지금 말씀드리는 세 가지를 해보세요. 첫 번째는 과목 상관없이 하루 다섯 문제 자투리 시간의 공부입니다. 객관식 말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진 찍어서 눈으로 푸시면 되고, 계산 문제 같은 경우엔 문제마다 함정 정리해서 문제 읽으면 함정이 떠오르게 외우시면 됩니다. 주관식 계산이면 객관식과 마찬가지로 함정 외우시고, 주관식 서술형이면 이론서 몇 페이지 사진 찍어서 소제목만 보고 대충 설명할 수 있게 외우면 됩니다. 식사 시간이나 이동 시간에 핸드폰으로 꼭 공부하세요. 두 번째는 요일별 완급 조절입니다. 공부가 가장 안 되는 요일이 있을 거예요. 그날은 삼십 분 정도 적게 공부하시고 다른 날엔 삼십 분 더 공부해보세요. 효율이 안 좋은 날은 누구나 있는데 그날조차 잘하려고 하니까 더 힘드신 거예요. 세 번째는 문제집 첫 회독 때 두 번 연속으로 푸시는 거예요. 회독수 적을 때는 그냥 한 번 풀고 삼십 분만 지나도 가물가물하기 때문에 이때 공부하는 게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매번 다 잊어버린 다음에 또 공부하니까 효율이 안 나오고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실제로 현재 온라인 멘토링 학생들한테 늘 시키는 방법이고, 이 방법으로 오 회독, 칠 회독 만들어서 결국 합격하는 방식이니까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